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개소리하고
비제이 알파고님 어서오세요.
나왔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비제이 알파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 먹으라는데.
작전 준비 완료.
아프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내 새끼 정말 방꾸하고 있네.
전투 준비 완료.
김치지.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많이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엄청 방방지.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응, 할 필요 없어. 응, 할 필요 없어. 그 방, 방탄제에 인정 방탄자식 인정 방탄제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개소리하고 자빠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방꾸를 하고 있지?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개개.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도.
명령 확인.
마누라 본부.
학십삼공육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Supply
골리앗 가도.
대장님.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좋아, 바탕뼈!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마누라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어제 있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이겨야지. 응.
수신 완료.
돈 없다. 들어가, 나가.
목표 설정.
북한이 따베비에키 브로커의 공시.
무선 교신기 가동.
정신 안 해? 그들의,
준비 완료.
응, 안 통해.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응, 공부해야지. 응, 메카닉이에. 응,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듣고 있습니다. 끝. 그렇게 하죠.
또라이 짓을 해라.
작전 준비 완료.
처맞겠구나.
듣고 있습니다.
인기지기 찾아와라.
예, 대장님.
인기지기 그래야 있지.
시스템 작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응, 인기지.
듣고 있습니다.
응, 인기지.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탐사 준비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끝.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탐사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 확인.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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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대편은 나가 있네.
작전 준비 완료.
하고 상대 될 것 같아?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랄하죠? 육 미터, 지랄.
시스템 작동 중.
육 미터 가려고, 이거 막, 응, 응, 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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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상대대가, 응, 상관없는데. 뽀뽀인데, 병신 새끼야. 이러라고 해야지. 엄마당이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뽀뽀인데, 병신 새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라고 해. 한마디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같은데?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통신 개시. 통신 개시.
갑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확인했다 본부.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응, 상관없어. 그래, 약간 재밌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어떡하니? 이 본진이에, 이 본진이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응, 부르네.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본진이 진짜 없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되겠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대장님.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아, 아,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응, 이 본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꺼져, 이 새끼. 꺼져. 족밥 새끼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완료. 듣고 있습니다.